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우리 에코프로를 같이 보실 건데 에코프로 겨우 올라가고 있습니다. 겨우 지금 우리 5% 정도의 수익 구간을 완벽하게 전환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발목 잡는 시그널도 나왔어요. 뭐 결국엔 공장이 중단되고 이동채 회장님 또 담보대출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불안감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엔 1차 목표가 52,000원까지 올라가는 이유는 지금 고작 44,900원인 에코프로가 이 이유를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 든든하게 버티고자 든든히 매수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쌓아갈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신 여러분들, 맞습니다. 에코프로 다음 종목이죠. 바로 바닥을 잡고 turnaround하는 실적 종목, 즉 급등이 예상되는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자 딱 한 종목 여러분들께 가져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가져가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죠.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캐나다 공장이 또다시 가동이 중단됐습니다. 벌써 세 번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진짜 가동이 안 되는구나, 이게 진짜 투입이 안 되는구나, 투자 자체가 막혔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좀 내용을 파볼게요. SK온과 함께 이 1.2조 원을 투자해서 연간 4만 5천 톤의 양극재 생산 공장을 이렇게 완공하려는 대형 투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가 세 번째 중단 조짐이 보여졌고요. 특히 우리 여러분들 그리고 외국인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더 고조되고 있다. 그런데 결국엔 글로벌 관점에서 오히려 공장 중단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엔 악재인지 기회인지 딱 한 가지를 가지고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에코프로는 캐나다를 북미 거점 생산 지역으로 직접 공급망을 구축하려고 완전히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 캐나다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자원을 가지고 원가 절감의 핵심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여러분들 이 캐나다를 거점으로 어디를 직접 공급하겠다? 그렇습니다. 북미 시장이었어요. 그런데 북미 시장에 진출하려고 했던 에코프로가 당연히 막히니까 악재일 순 있겠습니다만, 이 악재를 진짜 악재로 받아들였다면 SK온이 그렇습니다. 에코프로의 손을 떨치고 빠져나갔겠죠. 그리고 에코프로 또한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합작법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결국엔 이 SK와 우리 에코프로는 지속적으로 캐나다 법인을 유지하겠다라고 밝혔어요. 왜냐면요, 단기적으로 캐나다 공장의 중단이 발생되더라도 결국엔 맞아요. 세계적인 매출 납품에는 영향이 아주 미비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표면적으로는 악재로 비칠 수 있겠지만 다음 세 가지 이유, 이 세 가지 이유를 안다면 여러분들 오히려 아, 이게 오히려 에코프로가 똑똑한 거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엔 뭐예요? 오늘 다시 한번 이런 엄청난 악재 기사에도 무려 외국인들이 여러분들 50억이 넘는 돈들이 들어오면서 외국인들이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북미 수요가 일시적으로 둔화하는 이 상황 속에서 대규모 자본 투입을 하고 있는 에코프로가 현금 흐름을 보존할 수 있는 지금의 현금 흐름. 그러니까 지금 지속적으로 에코프로가 돈이 없어서 허덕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현금 흐름을 어디에? 캐나다에 원래 지속적으로 투입을 됐어야 되는데 이 투입을 잠시 멈출 수 있었다는 건 오히려 외국인들의 입장에선 뭐다? 그렇습니다. 이미 북미 시장, 헝가리 시장, 유럽 시장을 완전한 장악을 하고 있는 에코프로가 굳이 캐나다 시장에 더 큰 투자를 하면서 미비한 매출을 더 확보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지금의 행동은 오히려 악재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현금 흐름이 오히려 안전하게 보존됐다라고 하는 거에 더 큰, 맞아요, 점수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내용 알고 있었습니까? 결국엔 중단은 완전 철수가 절대 아니었고요. 속도 조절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공식적으로 여러분들께 말해줬습니다. SK와 함께 에코프로가 공식적으로 지분 유지 잘하고 있고요. 공장 폐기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 그냥 속도만 좀 조절할게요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는 거예요. 결국 단기적인 이슈일 뿐이니까 일희일비는 절대 금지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 투자자 여러분들 일희일비 하기보다는 오히려 아, 이런 기업을 왜 외국인들이 선택했는지, 에코프로의 최고의 한 수를 어떻게 외국인들을 읽고 있는지를 여러분들 알고 계신다면 오히려 여러분들 버티거나 이렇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 우리 여러분들과 에코프로 보세요. 일봉입니다. 제가 어디서 매수했어요, 여러분들? 최저점에서 매매 내역 마크 좀 해보면 자, 1차, 2차, 3차, 4차 매수를 통해서 쓸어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4차 매수를 통해서 저점 구간 쓸어 담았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실제 에코프로의 이제 앞으로 터져나올 이게 있기 때문이에요.
자회사 합병 물론 물 건너 갔습니다. 상법 개정안에 제대로 걸렸어요. 특히 이재명 정부가 이번에 상법 개정안을 통과에 박차를 가하면서 소액주주의 영향력이 더 커져요. 그런데 자, 여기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자회사 합병이 이게 되어야지만 주가가 상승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 보신 분들이 계실 건데 아니요. 오히려 합병이 연기가 되는 게 오히려 지금의 주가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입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가 뭐가 없다고요, 여러분들? 현금이 없어요. 현금이 없는데 지속적으로 캐파 증설 때문에 투자는 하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릴 2차전지 캐즘이 완전히 바닥을 찍었어요. 이제 다시 한번 2차전지 엄청난 상승구간에 올라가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그렇습니다. 캐파가 투자가 되어 있는 기업에 물량이 몰린다는 거예요. 결국엔 뭐예요? 합병 연기를 통해서 에코프로가 지킬 수 있는 건 뭐다? 그렇습니다. 결국엔 현금을 더 지킬 수가 있겠고요. 현명한 보류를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수혜주 어떤 거예요? 맞아요. 리튬 2차전지 리사이클링 산업을 대한민국 주력 사업으로 설정을 했기 때문에 합병 여부와 무관하게 오히려 정책 수혜의 최우선 대상으로 선정될 수 있겠고요. 특히 합병 연기는 뭐예요? 눈치 보기다. 예를 들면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상법 개정안에 눈을 부릅뜨고 하고 있는데 여기다가 야, 난 합병할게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런 정책 수혜의 눈 가시권에 벗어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눈의 가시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는 건 결과적으로는 주가에 외국인들이 바닥에서 저와 똑같이 매수한 이유는 뭐라고요? 불확실성을 지속적으로 해소하는 에코프로가 정치적인 리스크를 회피하면서 결국 기업 가치 상승이라는 논리로 상승 동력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게 맞아요. 이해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거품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2차 전지 거품, 에코프로 실적 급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배터리 산업의 경제 도약이 중심축이다. 어쩔 수 없이 밀고 나가야 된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결국엔 거품과 함께 바닥을 찍는 정부 정책주로 에코프로 그룹이 반격하기 시작을 했는데 아무리 실적을 제가 분석을 해도 결국엔 뭐예요? 실적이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재반등의 핵심 시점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결국에 2차전지 산업 거품이 빠졌고 실적이 바닥이기 때문에 결국엔 주가는 맞아요. 바닥일 수밖에 없겠다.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제는 매수할 때가 됐죠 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이동채 회장님이 또 주식담보대출을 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여러분들 이동채 회장님이요, 실제 우리 공시를 볼 건데 주식 등 대량 보유 상한 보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6, 뭐 7, 8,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죠. 제가 쓸어 담고 있습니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지금 주식담보대출에 대한 내역들을 좀 볼게요. 대출 계약수는 36건 이상입니다. 담보주식수는 186만 주 정도 되고요. 특히 특수관계인 포함하면 무려 1,400만 주예요. 어마무시하죠. 그런데 1,400만 주 수준의 여러분들 주식담보대출을 통해서 비율 200%를 잡고 있고요. 특히 이자율만 5%대예요. 엄청난 이자가 나간다는 거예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대체 여러분들께 무엇을 보고 싶기 때문에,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주식담보대출을 하냐고요. 특히 대출 상대방이 하나증권 모르시는 분들 없죠. 한국증권 모르시는 분들 없겠죠. 대신 교보 IM증권, 요거 IM증권 빼고는 다 메이저 금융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결국엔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맞아요. 바로 주식담보대출이 바로 여러분들께 말해주는 딱 한 가지의 시그널은 시장이, 기관이 신뢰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담보가치 하락 리스크. 그러니까 담보가치가 하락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증권가에서 담보를 가지고 주식을 담보로 가지고 여러분들 대출을 빌려줬기 때문에 담보가치가 하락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더 요구하고 아니면 맞아요, 상환하세요라고 손을 뻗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증권사가 분석해보니 저점이다라고 하는 평가를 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담보대출이라는 단어 자체는 자극적이에요. 하지만 내부자가 주가에 자신감 표출하고 있는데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시점과 목적이 진짜 웃긴데요. 2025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2월부터 5월까지 주가 바닥권에서 오히려 지금 이런 구간에서요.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요. 55,000원 이하에서부터 계속해서 뭐가 나왔다고요, 여러분들? 맞아요. 주식담보대출이 왔다고요. 거의 뭐 최저점입니다. 이때 주식담보대출을 해줬다는 이유는 뭐라고요? 여러분들 통상적인 대주주가 자금 확보 외에 추가 매입이라든가 전략적 확정 목적 가능성이 열려있다. 즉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내부자의 주식 거래는 바로 가장 강력한 신호로서 결국에 주식담보대출을 가지고 누구를 위해서 쓰겠다? 에코프로의 자금 전략 시스템에다가 투여를 해서 나도 한번 에코프로와 함께 민첩하게 움직이겠다라고 하는 이동채 회장, 지금은 의장님이 여러분들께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식담보대출은요, 오히려 주식은 팔지 않고 자금 확보하겠다는 신뢰 표현인데 과거 실제 사례를 보게 되면요, 카카오 김범수 우장 또한 담보대출 이후에 저가를 잡고 폭등한 사례가 있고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도 경영권 분쟁이 나왔을 때 주식담보대출을 통해서 신뢰도를 회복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에 에코프로도 뭐예요? 저점에서 주식담보대출을 통해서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유입을 늘렸고요. 결국엔 저점을 잡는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내용들은 알고 여러분들 투자는 하고 계시겠죠. 특히 이러한 내용들을 모르고 투자하시면서 물려 있으신 분들은 절대 없으시겠죠. 그런데 이렇게 물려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이나 제 영상을 잘 챙겨보지 않는다거나 잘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이 내려갈 때마다 현금 생기면 그냥 이유 없이 매수한 여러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요, 매수 타점을 통해서 이제 목표가 산정을 통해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어떻게? 빠져나올 계획이요. 이런 빠져나올 계획도 철저한 계획도 없이 투자하시면 지금 다시 한번 에코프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이런 여러분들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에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에코프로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렇게 소통방 참여할 수 있는 링크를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 소통방 안에서 에코프로에 대해서 성공적인 투자와 함께 어떤 종목들 매일, 오늘도 상한가가 3개나 갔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때는 단타로도 여러분들 매일 수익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 여러분들, 결국엔 계좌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종목 뭐였어요? 바로 한전기술이었습니다. 제가 매수 추천 77,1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이런 기사들을 가지고 오전 8시 57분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오전 9시 5분에 3% 수익 구간 1차 매도, 오전 9시 16분에 7% 수익 구간 2차 매도, 그리고 6시 41분 넥스트 트레이드에서 맞아요. 비중 20% 3차 매도를 통해서 24% 수익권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습니다. 실제 한전기술을 보일 건데 한전기술 오늘 장중에 28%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할 수 있게 그리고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기회 또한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셨는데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셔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을 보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1분만 더 집중하셔서 다음 종목, 우리 가장 중요한 주가 상승 모멘텀, 수급과 실적 기반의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니까요. 바로 조금 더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PER, 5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2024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72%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3년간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60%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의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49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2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400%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010-8115-5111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010-8115-5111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